안녕하세요, K트레일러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작업한 차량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기 위해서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하려고 이렇게 오셨어요. 손님께서 원하셨던 건 두 가지. 하나는 내가 가족들과 이제 뭐 자전거 3대 정도 이렇게 했을 때 매달고 다닐 수 있는 제품, 그리고 그 세대까지 하기에는 불편하니, 자, 혼자 여행을 다니실 때는 아주 간편하게 툴레 익스프레스로 설치해 가지고 자전거 한 대만 매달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원하셔서 오늘 두 가지 캐리어를 판매를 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자, 지금 벤츠 E클래스 쿠페 뒤에서 보시면은 견인장치가 안 달려 있어요. 자, 몰라요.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요걸 설치할 때는 캡을 빼시고요. 그 다음에 견인장치 범퍼 중앙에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설치하고 나서 항상 흔들어 보셔야 돼요. 이게 간혹 장착이 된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안전에 도움이 되게끔, 자, 이렇게 흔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전기장치 이렇게 빼시고요. 그러면 커넥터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최초 먼저 한 대짜리만 사용을 하실 때는 요게 상당히 가벼워요. 익스프레스. 자, 이렇게 하고 벌리시면 위에서 아래로 뚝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다이얼 풀으시면, 자, 이렇게 고정을 하고요. 자, 익스프레스는 비용이 저렴한 제품이긴 하지만 얘까지 설치하는 건 편해요. 근데 요 바를 올리는 거는 다이얼을 풀렀다가 올리고서 다시 조이는 형식이라 조금 요 부분에 있어서는 귀찮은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보시게 되면 자전거 프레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애, 그 다음에 자전거 프레임 여기에다 딱 걸어 놓고 잡아주고, 자전거가 두 대 설치됐을 경우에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스트랩으로 꽉 잡아주면 안전합니다. 안전하고 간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단 단점은 뭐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없어 보이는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번호판이 가려지기 때문에 보조 번호판을 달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자전거가 만약에 있다고 하면 그 자전거 프레임에다가 찍찍이 형식으로 붙일 수 있다는 거, 그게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싼 가격에 아주, 그리고 캐리어가 가볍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는 거. 그 다음 툴레 제품에서 자전거 캐리어 중에 가장 고퀄리티하게 나온 제품, 지금 여기에 보시면 carrying bag까지 이렇게 해서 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여기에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밑에 바퀴도 있고 해서 이렇게 끌고 다니면 돼요. 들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캐링백을 열고 양쪽에 지퍼 이렇게 벗기시게 되면 자전거 캐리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자, 그리고 얘 설치하는 것도 정말 간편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견인장치에다가 위에서 아래로 딱 끼우시고요. 센터만 맞추시고 그 다음에 레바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캐리어 자체에 누가 도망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열쇠 잠가 주시고요. 자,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 좌우로 펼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총 3대의 자전거를 실을 수 있는데, 기존에 뭐 총 3대 설치할 거다 그러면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암을 분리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열어서 프레임 잡아주고 좌우 바퀴 스트랩으로 잡아주고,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익스프레스에다가 썼다가 얘를 번호판을 이쪽으로 가져와서 여기에다 끼우고 이렇게 클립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자, 툴레에서 이렇게 클립으로 나온 이유는 법적으로 이 차량 번호판이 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보조 번호판을 붙이게끔 되어 있는 건데, 이 차가 아닌 다른 차에다가 이 캐리어를 달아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그 차량에 있는 번호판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봉인이 아닌 그냥 간단한 클립으로 이렇게 빼서 번호판을 끼우고 그 다음에 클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나 내 번호판이 이거예요 라고 안정적으로 법적에 문제없이 보여지게끔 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도 세련됐고요. 제품 장착에 대한 편리성도 너무 좋고요. 독일의 ADAC라는 회사가 있는데 모든 유럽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자기네들이 테스트를 해요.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 한번 테스트를 거쳐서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툴레 본사에서도 이 제품에 대한 내구성 테스트를 확실하게 하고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툴레가 안전하고 사용이 편리하고 내구성이 좋고 이런 제품으로 나와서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붕 위나 트렁크에다가 설치하는 것보단 공기저항을 덜 받는 차량 뒤쪽에 설치하고요. 자전거를 높이 올릴 필요도 없고요. 내가 지하 주차장이나 기차 건널목 이런 데 내가 그냥 자전거를 올려놓은 걸 깜빡하고 훅 지나가다가 그 비싼 자전거를 해먹은 사람들이 의외로 되게 많으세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견인볼 타입의 자전거 캐리어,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견인장치 달고 툴레 자전거 캐리어를 한번 써보시는 게 저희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E클래스에다가 스테인오프 견인장치를 달고요. 이지폴더 934, 툴레 익스프레스 두 가지 설치하는 법을 간단하게 보셨는데요. 나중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마만큼 괜찮은 구성이 없기 때문에 자전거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K트레일러 쪽으로 한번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Where did you go when I needed you most? Where did you go when I needed you most? Where did you go when I needed you most?